오늘 어떤 차량 가져왔나요?
자동사다리차. 그러니까 이 농번기 때 사장님들 보시면은 그 농기계라든지 아니면 미니 포크레인에 운반하는 장비 운반하는데 최적의 차량이 3.5톤 올뉴마이티 차량 갖고 왔는데요. 차량 제원은 2016년 10월식에 주행거리 28만 700km 신조 차량이었어요. 원래 영업용 카고로 타던 차량인데 저희가 매입을 하면서 남바는 그냥 이제 자가용 남바로 교체를 하고 그 다음에 장비까지 신품으로 다 장착을 한 차량입니다. 차 상태는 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경정비를 정말 정말 많이 했어요.
아이, 내역서 보여줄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예, 확실하지. 우리 또 정확하게 우리 도색도 깔끔하게 다 해놨고, 그 다음에 뭐 녹스 센서라든지 airflow 센서라든지 그 다음에 뭐 엔진 센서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브레이크, 그 다음에 또 시트. 아, 진짜 돈 정말 많이 들어가갖고 정말 가져가시면은 그냥 엔진오일만 갈고 타시면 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정비 많이 했다 그랬잖아요. 타이어 상태 아직 솜털까지 남아있어요. 진짜 이거 신품 타이어 그대로, 중국산 아닙니다. 금호 타이어 KRS 50입니다. 네, 타이어 상태 정말 좋고요. 날개도 여기 보시면 도색을 원래 다시 해갖고 휘거나 하는 것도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부 상태 보시면 우리 장비 운반차들은 밑에 보시면 이 갈비대 보강이 잘 되어 있어야 돼요. 요즘 갈비대 보강이 정말 잘 되어 있거든요.
추가로 보강하신 거예요?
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사이마다 넣을 수 있는데 다 넣었어요.
아, 확실하시네.
아, 확실하지. 또 우리는 또 돈 쓸 때도 확실하게. 여기 장비 지금 컨트롤러 다 있는데 새 걸로 새거 쓰대. 열면 여기 온오프 스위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수동 스위치 있고, 완전 새 겁니다. 네.
에이, 근데 왜 중간에 뚫려 있어요?
아주 질문 잘 하셨는데 우리 팀장님께서 이거는 저희가 기본적인 장비가 아니에요. 원래 저희가 많이 많이 장착하는 건 K 시리즈 장비인데 지금 우리 상현에서는 이제 요거는 R타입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R타입이라서 우리 미니 포크레인, 포크레인이 이렇게 접히면은 요게 지금 여기 딱 나올 수 있게끔 딱 해갖고 이게 포크레인 장비로도 쓰지만 그 다음에 기본적인 뭐 농기계도 다 올라갈 수 있는 장비다. 자, 이쪽 외관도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이제 D타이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D타이어도 지금 뒤에 보시면 똑같아요. 양쪽 다 새거 거의 뭐 한 80% 정도 이상은 남지 않았나. 예. 그리고 여기 공구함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뭐 이것저것 잡다한 거 다 집어넣는 게 딱 좋아요. 아주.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는 이제 골드 옵션이라서 여기 이런 인조가죽 시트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뭐 열선 시트라든지 이런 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옵션이. 그 다음에 미끄림 방지도 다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현재 차량 주행거리는 보시면 정확하게 28만 748km고요. 보시면 아까 정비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뭐 경고등 뜨거나 이런 거 전혀 부족한 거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옵션 이렇게 딱 이렇게 눌러보면은 요소수도 저희가 넉넉히 채워놨거든요. 장비 한번 하는 거 한번 영상 같이 보시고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이제 장비 한번 시연해 드릴게요. 옆에 보시면 고리, 안전핀 고리 먼저 이렇게 풀으시고 이쪽도 보시면 안전핀 고리, 자, 이쪽 다 풀으시고.
이거 안 풀고 작동하면 어떻게 돼요?
안 돼요. 예, 큰일 나요. 고장나요.
<laughs>
고장나는 거 우리 못 해줘요. 여기 on off 스위치거든요.
네.
예, on off 스위치에서 올리시면 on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셔서 이제 소리가 이렇게 나니까. 자, 상.
부드럽네요.
새 거라서 안 될 수가 없어. 고장나면 AS도 돼. 새 거니까. 자, 여기 보시면 자, 하나 보여드릴게요. K타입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가운데 실린더 하나밖에 없잖아요.
네.
그죠? 얘 보면 이렇게 여기 실린더가 하나씩 더 있어요. 양쪽에. 네. 그래서 좀 더 비싸다. 그리고 힘도 좀 튼튼하다. 장비 뭐 무거운 거 싣고 가셔도 올라가셔도 끄떡 없습니다. 다 장비 이렇게 다 내려왔거든요. 여기 보시면 우리 적재함 밑에 끝에 보면은 장비 또 잘 올라갈 수 있게끔 여기까지 이렇게 다 작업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상태는 뭐 장비에서는 솔직히 이런 자동사다리 장비 중에서는 뭐 여러 업체가 있는데 그래도 상현께 그나마 제일 많이 알아주고 장착도 제일 많이 한다. 그럼 이제 적재함 우리 사이즈 한번 재고 마무리 해볼게요.
네.
요 끝에까지니까요. 딱 4750 정도 나오네요. 4750. 원래는 4800인데 이거 밑에 밑단 작업하면서 살짝 좀 잘린 것 같아요. 그리고 폭은 아마 2000, 2100, 2150인가 나올 거예요. 안 봐도 뻔해. 다 알아. 2100, 그죠? 2100 정도 나오죠? 지금 저희가 3.5톤 자동사다리 차가 지금 이 올뉴마이티 말고 뭐 2천만 원 저렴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2천만 원 중반대 차도 있고, 이 차 같은 건 3천만 원대 차도 있고, 그 다음에 5톤도 지금 저희가 제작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장비 운반이나 5톤 자동사다리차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희 청춘트럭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